오늘 주시는 말씀 시편 백이십팔 편을 통해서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되는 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오늘 Father's Day를 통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것은 아버지로 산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아버지로 산다. 한국적 문화와 또 이 미국의 문화는 조금 다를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한국 사람으로서 또 한국에서의 삶을 경험했기 때문에 아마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공감이 되실 것 같은데, 아버지로 산다는 것, 아침엔 가족보다 먼저 일어나고 밤엔 모두 잠든 후에야 집에 들어오는 그런 분, 직장에서는 상사의 눈치를 보고 집에서는 가족의 바램과 기대를 채우려고 애쓰고 수고하는 분, 가끔은 고맙다는 말 한마디, 고생했다는 표현 없이 하루를 보내는 분. 어떤 아빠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가정을 위해 최선을 다해 일하고 살았는데 돌아보니 자녀들과 대화가 없어요. 또 어떤 분은 매일 같은 일상, 같은 책임, 내가 잘 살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처럼 많은 아버지들이 겉으로는 묵묵히 잘 버티는 것처럼 보이지만 속으로는 조용히 외롭고 힘들고 지치고 때로는 방향을 잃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Father's Day입니다. 단지 아빠 사랑해요, 아빠 수고했어요 말 한마디로 지나가는 날이 아니라 아버지라는 존재, 그러니까 아버지의 인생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면 어떨까 싶습니다. 여러분, 좋은 아빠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좋은 아빠의 상이 다 다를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가정을 위해 묵묵히 일하는 아빠, 또 어떤 사람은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아빠, 또 어떤 사람은 자녀를 위해 희생하는 아빠, 또 어떤 사람은 뭐니 뭐니 해도 돈 잘 버는 아빠.
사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좋은 아빠는 어떤 상인가 질문을 던지면서 생각해 보니까 저는 어느 한 곳에 속하는 데가 없더라고요. 뭐 이 외에도 바라는 아빠의 그림들이 있을 것입니다. 다 맞는 말입니다. 다 좋은 말입니다. 근데 저는 우리가 생각하는 좋은 아빠의 상, 좋은 아빠의 그 그림 위에 한 가지를 오늘 더 추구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삶을 돌아볼 줄 아는 아빠. 자신의 삶을 돌아볼 줄 아는 아빠. 나는 지금 어떤 아빠로 살고 있는가? 내가 가정을 위해 살아온 지금까지 삶이 꽤 괜찮았는가? 그리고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 앞으로 어떤 아빠로 또는 어떤 엄마로 살아갈 것인가? 이렇게 진지하게 고민하는 아빠, 엄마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돌아보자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진지한 질문 앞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짧지만 깊은 시 한 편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함께 읽었던 시편 백이십팔 편의 말씀입니다. 이 짧은 시 안에는 가정을 책임지고 살아가는 한 사람의 인생에 대한 깊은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이 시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이렇게 문을 엽니다. 주님을 경외하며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은 복이 있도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어렵게 들릴 수 있지만 결코 어려운 말이 아닙니다. 쉽게 생각해 보면 여러분, 부모님을 존경하는 사람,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요, 어디에 있든지 함부로 말하지 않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함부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왜요? 부모의 이름을 부끄럽게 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부모님을 존경하고 부모님의 말씀을 다 잘 따라 사는 사람은 말과 행동을 조심히 하고 그리고 부모님의 이름에 부끄럽게 만들지 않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진, 진심으로 존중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생각하고 인정하는 마음, 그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부끄럽지 않게 정직하게 성실하게 살려고 하는 태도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에게 뭐가 있다고요? 복이 있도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복이 무엇입니까? 오늘 함께 읽은 말씀에서 세 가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와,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이렇게 열심히 수고하는데 왜 나는 늘 제자리인 걸까? 왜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 같을까? 밤낮으로 수고했는데 남는 게 없네. 밤낮으로 수고했는데. 누군가는 쉽게 얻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렇게 힘들게 사는 것 같지? 우리 주변에 보면 일한 만큼, 수고한 만큼 보상받지 못하는 모습들이 많아 보입니다. 열심히 살아도, 성실하게 일해도 누군가가 알아주지 않으면 그 마음의 허무함과 허탈, 그리고 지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제가 새로운 번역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손으로 일한 만큼 네가 먹으니 이것이 복이요 은혜이다 라는 뜻입니다. 너의 손으로 일한 만큼 내가 먹으니 이것이 복이요 은혜이다. 이 말은 단순히 물질을 많이 벌게 해주겠다는 그런 복이 아닙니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복과 형통은 삶의 외적인 성공보다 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어로 먹는다라는 것은 아칼이라고 합니다. 아칼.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특별히 삶의 결과를 누린다, 일한 보람을 맛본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이 먹는다라는 의미. 따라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자신의 수고가 헛되지 않고 의미 있게 쓰이고 삶의 보람과 만족을 누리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어떻습니까? 속이는 사람이 이기는 것 같습니다.
장깨를 부리고 그리고 요령을 부리는 사람이 앞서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르게 말씀하십니다. 내 앞에서, 내 안에서 정직하게 수고한 너의 손길 내가 안다. 그리고 그 수고가 내가 헛되지 않게 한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그 수고를 보시고 채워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전도서 삼 장 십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사람이 먹을 수 있고 마실 수 있고 하는 일에 만족을 누릴 수 있다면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신 은총이다. 아멘이십니까? 저는 너무너무 아멘입니다. 너무너무 아멘입니다. 저희 와이프는 좀 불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는 지금이 너무 좋습니다. 항상 기도할 때 하나님 덜 하지도 않고 더 하지도 않고 딱 여기까지만 제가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만 붙들어 주십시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너무 은혜입니다. 정말로. 정말로 저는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경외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복은 눈에 보이는 물질의 그런 복을 넘어서 어디에 복을 풍성하게 부어주신다는 것일까요? 여기, 여기, 여기. 내 마음의 기쁨, 내 삶의 의미, 내 인생이 영원하신 하나님 품 안에 있다는 그 만족감, 그 기쁨, 바로 내면의 기쁨과 평안을 충만하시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신약에서도 예수님께서 같은 원리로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먼저가 무엇입니까? 인생에서 가장 먼저가 무엇이죠? 솔직하게 얘기해 보십시오. 인생에서 가장 먼저가 무엇입니까? 먹고 사는 문제 아닙니까? <laughs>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laughs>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인생의 가장 먼저를 우리에게 지정해 주셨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삶의 중심에 두는 것입니다.
예외 없이 모든 인생의 가장 먼저는 하나님의 뜻을 내 삶의 중심에 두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 이 모든 것이 무엇입니까? 먹고 입고 자는 의식주 문제, 그리고 삶의 안정에 대한 문제, 미래에 대한 모든 문제가 다 저기 이 모든 것에 다 포함됩니다. 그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 중심으로 바르게 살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수고한, 이 땅에서 수고한 그 모든 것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며 우리의 삶에 깊은 만족과 평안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수고, 그 눈물, 그 책임, 하나님 다 보고 계시고 하나님 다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손으로 일한 수고를 결코 헛되지 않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두 번째 복은 무엇입니까? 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아멘. 여러분, 고대 이스라엘에서는요, 포도나무는요, 기쁨과 축제 그리고 풍성함을 상징하는 나무였습니다. 그러니까 풍성한 포도나무는 집안이 어떻다고 하는 거죠? 잔치가 있고 기쁨이 넘치고 사람들의 웃음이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그의 아내가 결실한 포도나무 같다라는 의미는 그럼 무엇일까요? 아내가 육적으로 건강할 뿐만이 아니라 가정 안에서 그 아내가 생기가 있고, 그리고 아내가 존중받으며 아내가 사랑받으며 아내가 마음이 평안하다라는 것입니다. 결실한 포도나무 같다라는 것. 그러니까 우리 아빠들, 하나님을 경외하며 바르게 정직하게 사는 삶은 아내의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니라 아내의 내조 안에서 안심하고 웃을 수 있으며 가정 안에서 자기다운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밖에서의 일이 힘들고 어려워도 집 안에만 들어오면 기쁨이 있고 따뜻함이 있고 살아갈 힘이 생기는 그런 집. 그게 바로 결실한 포도나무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린 감람나무 같은 자녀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럼 감람나무는 익숙한 나무가 아니죠. 올리브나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감람나무는 올리브나무입니다. 여러분, 올리브는요, 성경에서 평화와 축복, 생명을 상징하는 나무입니다. 어린 감람나무는 그러면 지금은 작지만 앞으로 크게 자랄 나무, 미래의 가능성과 소망이 담긴 존재를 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아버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어머니의 자녀들은 그 식탁에 둘러앉아, 그죠? 저렇게 식탁에 둘러앉아 말씀이 있고 사랑이 있고 대화가 있는 그 자리에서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복을 이어받는 자녀들로 자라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녀가 식탁에 둘러앉아 있다는 이 짧은 표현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시간이 지나고 세대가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참 낯설지 않습니까? 요즘 시대에 아이들과 밥 한 끼 함께 먹는 것이 얼마나 남았을까요? 쉽지 않습니다. 아이들과 밥 한 끼 식탁에 둘러앉아 밥 한 끼 먹는 것이 쉽지 않은 시대입니다. 어릴 때는 가능하겠죠. 시간이 지나면 갈수록 힘들어질 거예요. 아마 낯선 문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가정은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함께 밥을 먹고 삶을 나눌 수 있는 은혜의 공간, 은혜의 자리로 그 가정이 회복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며 정직하게 바르게 살고자 애쓰는 아버지 한 사람의 삶이 가정을 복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아버지가 가정 안에 있을 때 자녀는 그 모습을 보고 자라면서 올바른 방향으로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부모와 자녀 사이의 관계도 단순히 명령하고 복종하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 이해하고 인격적으로 존중하는 관계로 깊어져 가는 것입니다. 아버지 한 사람의 경건한 삶이 가족 전체를 평안과 복을 끼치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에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아버지 한 사람의 믿음의 결단이 가정 전체의 신앙의 방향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아주 힘 있는 말씀이죠. 그리고 말라기 사 장 육 절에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은요, 곧 가정의 회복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가정이 어렵고 무너져 있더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회복의 열쇠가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지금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고 우리에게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바로 회복의 열쇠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가정을 세우십니다. 지금 당장은, 당장은 변화가 없어 보여도 한 사람의 진심 어린 믿음과 행동이 남편을 웃게 하고 아내를 웃게 하고 자녀를 바로 세우고 가정을 다시 따뜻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아빠 되시는 분들, 포기하지 마십시오. 지금부터라도 하나님 앞에서 작은 순종으로 시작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변화가 가정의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을 찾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주시는 복이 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아들, 딸, 손자, 손녀 보면서 오래오래 살 것이다. 이스라엘의 평화가 깃들기를. 예. 개역개정 말씀보다 새번역이 조금 더 잘 번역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새번역을 들고 왔습니다. 아들, 딸, 손자, 손녀 보면서 오래오래 살 것이다. 뭐 같이 읽어도 마음이 참 좋으시죠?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마음이 참 따뜻해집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 말씀은요, 단순히 장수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건 인생의 마지막을 향해 갈수록 더욱 감사할 수 있는 사람, 세대를 바라보며 웃을 수 있는 인생에게 주어진 복된 말씀. 인생의 후반기에 접어들면 접어들수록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받아 누릴 수 있는 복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 문화에서요, 자식의 자식을 본다는 것은 자신의, 자신이 남긴 삶의 흔적이 다음 세대에 좋은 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단순히 자식을 많이 놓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자식의 자식을 본다라는 것은 자신이 남긴 삶의 흔적이 다음 세대에 좋은 영향을 끼친다. 자녀를 키우는 것도 힘들지 않습니까?
그것도 정말 벅차고 힘든데, 하지만 그 자녀가 또 다른 세대를 믿음 안에서 이끌어가는 모습을 보면 여러분, 그만큼 감격스러운 것이 있을까요? 내 자녀가 나의 믿음을 잘 이어받아 건강하게 믿음으로 자라 또 그 자녀에게 그 믿음을 이어주고 또 그 믿음을 이어주는, 여러분, 이것보다 행복한 집안이 있습니까? 가문이 있습니까? 전혀 반응이 없으시네요. 네. <laughs> 여러분, 이 말씀은요, 이것은 단순히 나만 잘 살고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한 사람의 믿음과 가치가 전해지는 인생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그 믿음과 가치가 계속 세대를 세대를 이어 전해지는 인생. 뭐 복된 인생 아닙니까? 그 시작이 어디에서 온다고요? 어디에서 온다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에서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한 사람이 말씀을 따라 바르게 살면 그 복이 나를 넘어서 자녀에게, 그리고 손주에게, 가정을 넘어 가문 전체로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공동체 전체에도 좋은 영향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남편을 바꾸고 싶습니까? 내 아내를 바꾸고 싶습니까? 내 자녀를 바꾸고 싶습니까? 사실 불가능해 보이죠. 그죠? 불가능해 보일 것 같습니다. 충분히 공감이 됩니다. 얼마나 거대해 보입니까? 한 사람을 변화시킨다는 것. 근데 여러분, 아닙니다. 생각을 쉽게 하십시오. 이 모든 것, 모든 생명을, 모든 만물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조하시고 다스리십니다. 그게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 한 사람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바르게 살면 그 사람의 가정이 복을 받고 그 복이 이웃에게로, 그리고 공동체로, 나라와 민족을 향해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아버지 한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머니 한 사람이 그 삶을 통해 가정과 교회 그리고 사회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따르는 인생은 잠깐 빛나는 인생이 아니라 오래 남는 인생, 아니 영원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세대를 바꾸는 인생, 땅을 축복하는 인생, 그런 삶을 하나님은 뭐라고요? 복되다, 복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인생이 복되다.
특별히 Father's Day를 맞이하여 우리 아빠들에게 진심을 담아 권면합니다. 부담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버지의 변화가 가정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아버지의 변화가 자녀에게 꿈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아버지의 진심이 무너진 관계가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오늘 그 결단이 우리 안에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모든 복은, 이 모든 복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 한 사람이 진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말과 행동을 바르게 하며 삶을 진실되게 살아갈 때 그 영향은 남편에게, 아내에게, 자녀에게, 가정 전체에, 공동체 전체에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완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을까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다시 한번 읽을까요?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너 하나가 내 앞에서 바르게 살면 너와 너의 가정에 내가 복을 줄 것이다. 약속의 말씀이십니다. 믿으십시오. 확신합니다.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정직하게 바르게 삶이, 바르게 사는 그 삶이 되셔서 여러분의 가정에, 또 우리 교회에, 여러분의 이웃에, 여러분의 주변에 하나님의 큰 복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